모든 걸음 되시네.
무형교회에서 유형교회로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순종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어렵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모르십니까? 또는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순종해야 하는지를 모르십니까? 기독교는 순종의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이라는 우리의 자세를 통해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모세는 지금 신앙에 큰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모세 자신과 아론이 바로 왕을 찾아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이 더 힘들어졌고 그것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이스라엘 작업반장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의 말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자신감이 상실되었음을 그의 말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에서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라고 말했죠. 출애굽기 육 장 십이 절 하반절에서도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육 장 삼십 절에서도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이 없어졌습니다. 아무리 지팡이가 뱀이 되는 이적을 경험하고 품에 넣은 손이 나병에 걸린 이적을 경험해도 현실에 부딪히는 부정적인 환경을 보면서 모세의 마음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순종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힘든 환경 가운데에서 무너지는 모세의 모습이 곧 우리의 모습이 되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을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먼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참 어려운 것이 내가 믿음을 갖고 싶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음은 말씀에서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면 이 말씀은 내 안에 쌓이게 됩니다. 모세가 자신감이 없었을 때에도 바로 왕 앞에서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삶이 없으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은 약해집니다. 말씀에는 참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깨달음을 구하면 이 말씀은 내게 있는 현실과 문제를 작게 만듭니다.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크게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문제와 어려움을 덤덤하게 넘어가게 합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의 평범한 문제도 말씀으로 살지 않으면 어느 순간 이 평범한 문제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마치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현실을 보면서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믿음으로 이길 자신감을 상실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저와 날마다 묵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저와 함께 묵상을 하지 않으셔도 혼자서 말씀 묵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말씀 묵상을 매일 하시면 현실의 문제가 작아지십니까? 아마도 지금 이 질문에 의문을 갖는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하고 그날 주신 감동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현실의 문제가 여전히 커 보일 수 있습니다. 순종을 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순종으로 나아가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독대하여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듣고 많은 이적을 경험해도 바로 왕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많이 두려워하고 제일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순종으로 나아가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순종으로 나아가는 행동을 했을 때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기도 하고 어떤 어려움이 더 있을지 모르는 불안함이 우리 안에 생기기 때문에 선뜻 순종을 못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곧 적금 만기로 목돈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 목돈을 교회 헌금으로 드리라는 감동을 주신 겁니다. 이 감동을 순종의 행동으로 옮기실 분이 있으실까요? 또는 지금 비 때문에 차압이 들어온다는 연락이 온 겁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나만 믿고 그저 교회 가서 기도만 하라는 감동을 주신 겁니다. 이 감동을 순종의 행동으로 옮기실 분이 있으실까요? 또는 여러분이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친구의 말을 들어보니 장사가 잘 될 것 같다고 해서 얼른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장사가 곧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를 전혀 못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여러분의 목사님께서 심방을 오셔서 주일 예배가 안 되면 이 장사를 하지 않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신앙의 조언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의 행동으로 옮기실 분이 있으실까요?
우리는 모세를 보면서 충분히 공감하게 됩니다. 내가 집회나 수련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방언도 받고 치유함도 받았지만 현실로 돌아오면 이런 체험은 때로는 아무 의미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현실의 문제를 이겨내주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체험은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우리 생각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다른 어려움이 우리 생각으로 들어오면 어느 순간 우리가 체험한 하나님은 생각의 순위에서 밀려나 버립니다. 그래서 순종을 하려면 체험을 했던 생각보다 마음의 일 순위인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일 순위가 예수님이 되어 있고 그 믿음의 근거가 말씀에서 나오고 있다면 여러분은 환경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마음에 있는 믿음이 여러분의 생각을 장악하여 믿음의 판단, 순종의 판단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지 못하고 오늘도 무너지는 우리를 보시고 다시금 말씀해 주시고 믿음을 주십니다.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어떤 일이든 거침없는 순종으로 나아갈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세워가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다시금 권면합니다. 말씀 묵상과 기도의 삶을 매일 하십시오. 아무리 바쁘더라도 말씀 묵상과 기도의 삶을 매일 하십시오. 그래야 어느 날 다가오는 삶의 문제를 하나님과 함께 쉽게 순종하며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순종과 불순종 사이에서 고민하는 우리의 생각을 말씀으로 순종을 결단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찬양은 마커스 워십의 모세의 노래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후에는 잔잔한 연주곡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빛을 잃고 한숨 가득한 삶은 주 친히 부르시네. 나의 약함 모두 아시는 주께 내 신을 벗습니다. 낙심하고 고된 인생을 통해 주의 뜻 이루시네. 갈 길 잃은 삶의 참소망 되어 주가 역사하시네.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 씻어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낙심한 자 다시 회복하시는 그의 구원을 보라. 묶인 자의 참된 자유 되시는 크신 주 이름 찬양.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낙심한 자 다시 회복하시는
낙심한 자 다시 회복하시는
그의 구원을 보라.
그의 구원을 보라.
묶인 자의 참된 자유 되시는
묶인 자의 참된 자유 되시는 크신 주 이름 찬양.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 씻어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 씻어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우리 목소리를 고백할까요? 바다에 길을 내며,
바다에 길을 내며 하늘에 빛을 두신 주, 내 깊은 두려움 다시 서주시네.
주 품에 가득 안겨,
주 품에 가득 안겨 언약의 길을 걸으리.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한없는 그 사랑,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
한없는 그 사랑,
한없는 그 사랑 나 찬양하리라.